이것도 샀어요. 굿모닝, 좋은 아침이에요. 지금은 세 시 삼십이 분. 음, 다음 주부터 내신 대비 라이브도 있어서 준비할 게 조금 더 많아졌어요. 어, 빨리 큐 앤 에이 달고 오늘 촬영할 거 다시 보고 내신 대비 라이브 할 자료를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. 쉬는 시간입니다. 오늘은 생머리를 했어요. 음. 아, 이번 주에 뭐가 되게 많아요. 지금 막 연구실도 준비를 하고 있어서 이번 주에 연구실을 오픈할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이걸 보실 쯤은 아마 오픈해서 정신없이 일을 하고 있을 때일 것 같아요. 되게 설레요. 같이 일할 이제 우리 팀도 생기고, 음, 조금 더 재밌어지면서 조금 더 바빠질 것 같아요. 아, 기운이 없네. 에너지바를 먹어야겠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선물 받은 꿀을 써보려고요. 음, 요렇게 들어있네요. 하나씩 낱개로 포장돼 있어서 요렇게 하나씩 짜먹는 용도인데 저는 꿀을 짜먹기는 너무 달 것 같아서 뿌려 먹겠어요. 오늘 미팅 있는 날이라 미팅 가기 전에 점심도 먹어야 되는데 그새를 못 참고 또 제가 이렇게 프렌치 토스트를 먹네요. 너무 맛있어요. 지금 미팅을 하고, 어, 면접을 하고 있어요. 같이 일할 연구원들을 좀 뽑느라 우리 학교 후배님들로 좀 구성이 될 것 같네요. 열심히, 어, 진짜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는 교재를 만들고 싶어요. 진짜 바빠질 것 같아요. 너무 좋다. 음.
오늘 한쌤 수학 연구실 첫 오픈일입니다. 어, 우리 유능한 연구원들과 오늘부터 작업을 시작해보려 합니다. 되게 설레고 떨리네요. 또 출근을 <laughs> 하기 시작했어요. 네, 어, 좋은 성과물이 있기를 기대를 해보며 가서 열심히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사무실입니다. 지금 잠깐 미팅을 하다가 나왔어요. 아직 이름도 못 붙였어요. 아침부터 막 청소하고 이제 막 들어왔거든요. 지나갔네? <laughs> 저희 첫 점심 식사하고 있습니다. 밥 먹으러 왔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커피 사가지고 일하러 갑니다. <laughs> 어, 여기 있다. 짠! 드디어 저희 연구실이 마련이 되었어요. 컴퓨터까지 세팅을 마쳤습니다. 오늘은 우리 연구원이 준 골든 그래놀라를 먹겠어요. 한 건 없는데 배가 고프네. 직원들 다 퇴근하고 저 혼자 남았어요. 뭔가 설레면서도 어깨가 무겁습니다. 오늘 하루 종일 회의하느라 <laughs> 내일 촬영 준비를 못했어요. 빨리 촬영 준비를 오늘 하고 내일은 아침에 연구실 왔다가 촬영 또 하러 가고 다시 연구실 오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 좋네요. 아늑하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좋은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 화이팅 화이팅! 지금은 새벽 다섯 시 사십 분이에요. 오늘은 딸기 타르트를 먹겠어요. 아, 진짜 맛있겠다. 짠! 오늘 저의 아침이에요. 진짜 맛있겠죠? 사실은 두 쪽. <laughs> 출근을 했어요. 오자마자 저는 커피를 내립니다. 짠! 아메리카노. 좋아, 좋아, 좋아. <laughs> 백 퍼센트가 되었어요. 우와, 맛있겠다. 택배를 시킨 게 있는데 없어졌잖아요. 어디 갔을까요? 아마 메일룸에 다시 옮겨주신 것 같아요. 수의기사님들께서. 찾으러 가겠습니다.
저기 멀리 저의 택배가 보이네요. <laughs> 아, 정말 식겁했다. 가지러 가겠습니다. 택배 뜯을 때가 제일 좋아요. 아, 우리 직원들 쓸. 으아, 으아, 아, 누가 왔냐? 아, 짠. 사인펜 세트예요. <laughs> 일할 때 혹시 사인펜 필요하면 쓰라고. 짠. 마블입니다. 어, 큰일 났다. 저는 이거 한 통에 하나인 줄 알았는데 그래서 네 개 샀는데 이게 한 통에 무려 다섯 개가 들어있네요. <laughs> 어떡해. 어떡해. <laughs> 너무 많이 샀어. 다섯 개가 필요한데 스무 개를 사버렸습니다. 아, 어떡하지? <laughs> 가지실 분. <laughs> 아, 나 못 살아 진짜. 나 어떡하면 좋아. 청소 끝! 이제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는 길 어땠어요, 둘 다? 괜찮았어요?
네.
그렇게 막 밀리지 않았어요, 사람들?
네.
다행이네. 잠깐만 와보세요. 내가 일단 아침부터 사고를 쳤더라고.
어떤
제가 이거 산다 그랬잖아요. 길이가 짧은 거야. 그래서 얘 일단 반품을 하고 긴 걸로 드릴게요.
네.
연결선인 일 점 오짜리로 드릴게요. 연결해서 올려야 될 것 같고.
음.
내가 아침에 반품을 또 했어. 이게 세트가 사인펜 이렇게 세트인데 나는 이걸 네 박스를 산 거야.
아.
이십 개가 온 거야.
아, 이게 이게 하나당 한 세트인 줄 알- 알고 네 개를 시키신 거예요?
이게 한 세트인 거야. 예, 그래서 나는 하나씩 어, 어, 네 개를 시켰더니 골라봐요. 좋아하는 걸로. 장난 아니지. 깜짝 놀랐어요. 이십 개가 와가지고.
아, 마블이구나.
마블, 마블, 마블.
네. 저 스파이더맨이요.
오케이. 얘는 배트맨, 케바, 아이언맨.
어, 아이언맨.
오케이. 아, 나도 아이언맨.
아, 이게 네 통이 왔어요?
네 통이 왔어요. 박스 저기 잔뜩 와서 아침에 막 환불하고 난리도 아니었어.
헐.
이거는 다음 주에 올 것 같아서 긴 거 오면 바로 드릴게요.
네.
짧은 거보다 편할 것 같아서.
네.
오케이. 오늘도 파이팅.
네.
근데 여기다가 붙여도 되나?
상관없을 것 같아요. 위로 올려도 될 것 같고 옆으로 한 중간쯤에 하면 되지 않을까?
이거를 여길 딱 맞춰가지고 하면 되지 않나?
그쪽을 맞추든 이쪽 거기서부터 이렇게.
그거 따는 법 안 읽어, 안 읽어도 되는 거죠, 두 분?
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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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트지 붙이면 되는 거 아닌가요?
<laughs> 어, 시트지 붙이듯이 붙여야 돼요. 너무 떨리는 거 아니야?
어, 맞아요.
됐다, 됐다, 됐다.
됐다. 이제 저기서부터 맞춰보면 될 것 같아요.
어, 됐다, 됐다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!
<laughs> 망하면 또 삽시다. 편하게 합시다. 망하면 또 사는 걸로 하고.
아, 이거 밀 데 없나?
그러니까 밀대가 없...
아, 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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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책.
아, 책을 이렇게 쓰는군요. 우리는 수학하는 사람들이니까 책을 쓰자.
아, 맞아.
책. 네.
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오, 너무 잘 돼.
아, 아, 수학책은 이렇게 쓰는 거죠?
역시, 역시.
아, 좋다. 속 시원해라.
어, 잘 붙였어, 잘 붙였어.
이제까지. 와! 아, 위에는 어차피 맞아.
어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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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어. 오! 오, 완전 깔끔해.
와, 됐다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
어, 대박. 와, 됐다.
예전에 산 지우개 이거를 언제 다 쓰나 했는데 이제 쓸 수 있게 됐어요. 혼잣말해서 놀랬어요? <laughs> 아니, 지우개를 제가 원래 좀 이렇게 사요. 근데 여기서 일하면 이제 엄청 많이 쓰게 돼요.
많이 쓸 것 같아요.
예, 제가 심지어 샤프심을 또 여섯 통을 샀어요, 지금. <laughs> 곧 그렇게 되실 겁니다.
아, 쟁, 쟁이시는구나, 그러면.
예, 막 사놔요. 다시 사기 귀찮으니까. 곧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. 문제 풀다 보면 지우개 진짜 많이 써요. 아, 저는 이제 촬영을 갔다 와야 됩니다. 간식. 어! <laughs> 쟁여놓고 드시오. 짱, 짱. 먹어줘야 돼, 먹어줘야 돼.
대박.
눈썹이 이쪽은 쌤이 그리신 거고 이거 제가 그리고 나온 거잖아요. 뭘까요, 이 미세한 전문가와의 차이는? <laughs> 다르지 않아요? 저 분명 열심히 그렸는데 딱 전문가가 그린 것 같잖아요. 아, 어떻게 이러지? 뭐가?
나 지금 이거 찍고 싶어서
아, 웃기네.
어.
저러는 거야.
아니, 어떻게 이렇게 다르지? 뭔가 비슷하면서 또 달라. 변신. 음, 오랜만에 웨이브를 했어요. 우리 직원들 이따 나 보면 놀라는 거 아닌가 몰라. 누구세요? 빨리 찍고 다시 연구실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뭔가 어, 주 단위로 계획을 좀 다시 세워봐야 될 것 같아요. 시간도, 촬영 시간도 좀 다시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강의 촬영을 마치고 다시 연구실로 갑니다. 뭔가 연구실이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. 가깝기도 하고, 음, 뭔가 일할 공간이 딱 있는 느낌? 아, 우리 또 책 보는 사람들인데 스탠드는 필수지. 직원들이 다 퇴근을 했습니다. 우리의 시력 보호를 위해 이것도 샀어요. 스탠드. 저도 빨리 마저 일을 하고 한 두 시간만 더 일을 하고 가야겠어요.
되게 조그맣네요.
아, 요거는 참굴비라. 보세는 굉장히 커요.
아, 아, 이게 더 비싼데 더 작네요.
이만 오천 원인데, 예, 예, 요거는 참굴비 다이아몬드 있는 거.
아, 오. 굴비가 나왔습니다. 전 이런 가정식 백반을 굉장히 좋아해요. 진짜 조그만데 진짜 비싼 영광굴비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Good morning. 오늘도 큐 앤 에이와 함께하는 아침입니다. 큐 앤 에이와 커피와 어제 먹던 제가 좋아하는 딸기 치즈 타르트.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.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가 않아요. 어, 오늘도 연구실을 가려고요. 주말에 비어있을 테니 저 혼자 가서 열심히 일을 좀 하고 와야겠습니다. 다음 주부터 라이브 시작이어서요. 준비할 게 좀 많아졌어요. 음, 사전투표를 하러 왔습니다. 수요일 날 제가 너무 바쁠 것 같아서 사전투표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투표는 권리니까요. 사전투표를 마치고 나왔습니다. 짠! 사무실 정리를 좀 하고 일을 해야겠어요. 여기 책장을 만들어야 되거든요. 분명히 책장인데 왜 간식만 갖다 놨지? 간식. 끝. 제가 요즘 또 꽂힌 과자예요. 우리, 어, 연구원 중에 한 명이 이걸 갖고 왔더라고요. 제가 어제 야근하다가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엄청 큰 봉지로 샀습니다. 아까 책장에 둔 음, 너무 맛있어 이거. 음. 아, 열한 시 반입니다. 밤 열한 시 반. 제가 집에 있었으면 못 버텼을 텐데 그래도 연구실에 있으니까 조금 더 늦게까지 <laughs> 버텼습니다. 아, 오케이. 요 정도 하고 한 열두 시쯤 자고 새벽에 일어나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조심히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.